빠바 구문독해 2강의 1번 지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간단하게 구문 분석도 하지만 무엇보다 그냥 해석에 중심을 두고 있는 영상이니까 해석 안 되는 분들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have you ever pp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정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그냥 have you ever pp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무조건 뭐뭐 해본 적 있니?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뭐뭐 해본 적 있니? 근데 여기 동사가 been이 쓰였으니까 가본 적 있니? 라고 경험을 묻는 겁니다. 어디에? To a store. 가게에 가본 적 있니? 그 다음에 여기 that 나왔죠? 그 다음에 뭐 나왔어? 동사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때 that은 뭐야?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구문이 있으면 무조건 괄호로 묶어야 되는데 어디까지 묶어? 뒤에 어딘가에 짝없는 동사가 또 나오면 그 앞에까지 묶고 안 나오면 끝까지 묶으면 돼요. 근데 여기는 이 동사 말고 뒤에 동사 없죠? 그러니까 끝까지 묶었어. 그리고 어디로 연결해? 앞에 나오는 가게로 연결해요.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해? 이런 건 보통 니은 받침으로 해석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너는 가게에 가본 적이 있니? 그런데 어떤 가게야? 시계를 파는 가게에 가본 적 있니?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만약에 네가 시계를 파는 가게에 가본 적이 있다면 you have probably noticed. 너는 어쩌면 알아차렸을지도 모릅니다. That을. 이 that은 잘 들어보세요. That이 문장 중간에 쓰이면 다섯 가지 중에 하나예요. 이거 수업 시간에 했던 사람도 있고 안 했던 사람도 있는데 다섯 개 중에 하나고 그 첫 번째가 관계대명사 that이고요. 그 다음이 접속사 that입니다. 근데 접속사는 또 네 가지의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이거 지금 수업 시간에 안 했던 사람 또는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은 했는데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은 노트 정리한 거 확인하시고요. 안 한 사람들은 수업 시간에 꼭 다시 해달라고 질문을 하세요. 이거 중요해요. 문장 중간에 나오는 that은 다섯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하는데 그 중에서 여기 나와 있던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으로 해석을 했죠. 그 다음에 이 that은 뭐냐? 이 that은 여기 나와 있는 명사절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해석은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좋아요. 이 강의 영상이 좀 빠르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멈춰놓고 노트 필기 하실 거 하고 정리할 거 하세요. 빠르다고 그냥 필기 제대로 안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볼게요. 만약에 네가 그 시계 파는 가게에 가봤다면 너는 어쩌면 알아차렸을지도 몰라요. 뭐를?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야 이제? Shopkeepers가 그 뭐 그 가게 주인 사장님이 set 설정해 놓았어. 모든 시계들을 뭐로 맞춰 놓은 거야? 10:10 10시 10분으로 맞춰 놓은 거예요. Prior to displaying them. 그 시계들을 displaying 보여주는 것. Prior to는 뭐뭐 이전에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계를 전시해 놓기 전에 시계를 이미 10시 10분에 맞춰 놨다는 것을, 뭐뭐라는 것을 알아차릴지도 모릅니다. 됐죠? This 이것은 may seem strange 이상하게 보일지도 몰라요. 그러나 there's a good reason. There is니까 there is, there are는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there is a good reason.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For it. For it은 그거예요. 시계를 10시 10분으로 맞춰 놓는데 좋은 이유가 있다. 일단 여기까지인데 시계 10시 10분은 뭐 아시겠지만 시침이 여기 있고 분침이 여기 좀 있겠네요. 그죠? 요거로 요렇게 맞춰 놓은 이유가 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계를 왜 10시 10분으로 맞춰놨을까요? 좋은 이유가 있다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It 그것은 다시 말해서 시계를 10시 10분으로 맞춰 놓은 건 all about marketing 다 마케팅이래요. 판매 수단이죠. 판매 광고 홍보를 위한 마케팅 수단으로 그렇게 맞춰 놓은 거래요. The companies 회사인데 that 또 나왔죠. 근데 that 다음에 동사 나왔잖아요. 그럼 뭐야? 관계대명사지. 우리 혹시 이거 기억나니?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8가지가 나오면 괄호로 묶어야 된다고 했어. 우리 분석할 때. 수업 시간에 했던 거예요. 했던 사람들 노트 찾아보시고요. 기억 안 난 사람들 노트 찾아보시고 만약에 안 했으면 수업 시간에 꼭 질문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여기 두 번째 줄에 보면은 접주동, 주동, 관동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연습했어요. 이 관동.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 나오잖아. 관동이잖아요. 그럼 괄호로 묶어야 되는 거야. 어디까지 묶어요? 뒤에 짝이 없는 동사가 나오면 동사 앞에까지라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짝 없는 동사가 하나 더 등장을 했어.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괄호로 묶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앞에 나오는 명사로 꾸며주고 해석은 니은 받침으로 해석하는 게 어울린다고 했어요. 항상 니은 받침은 아니에요. 그런데 보통 해석하기가 모호할 때 니은 받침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해석 어떻게 됩니까? 시계를 만드는 회사들은 이렇게 되죠. 시계를 만드는 회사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하는 경향이에요? place를 우리는 장소라고만 알고 있지만 사실은 동사로 놓다, 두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놓아두는 경향이 있어요. 그들의 이름을, 그 시계 회사 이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below는 어디 어디 아래에지? 어디야? Number 12. 12라는 숫자 아래에 놓아두는 경향이 있대요. 시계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12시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시계 회사 이름을 놓는 경우가 있어요. Therefore, 그러므로 만약에 시계의 hands가 시계 손이라는 말인데 이게 시계 손이 뭐냐면 시침, 분침 할 때 그 침이에요. 시계 바늘. 시계 바늘이 이번에는 수동태네. 이 place가 원래 뭐라고 했어? 놓아두다라고 했죠. 근데 수동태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니까 놓아둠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 시계의 바늘들이 놓여진다면 어디에? 10 10, 10시 10분에 놓여진다면 그럼 어떻게 돼? 10시 10분 이렇게 되겠죠? 놓여지면 고객들의 눈은 will be drawn. 이것도 수동태예요. 끌려가다야. 뭔가 잡아 끌다가 아니라 끌려가다야. 어디로 끌려가요? Upward, 위쪽으로 끌려갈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어디로? Brand name으로. 시계가 이렇게 이렇게 시계 바늘이 있으니까 거기 위에 있는 시계 회사의 이름 쪽으로 시선이 확 끌리게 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보통 시계 가게에서 시계를 판매하기 전에 10시 10분에 시간을 이렇게 세팅해 놓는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죠? 그 다음에 there are other reasons. 이 as well은 역시 또한이란 뜻이고요. 또한 또 다른 이유들도 있습니다. 왜 10시 10분에 시계를 세팅해 놓는지 하는 다른 이유도 있대요. 그 다른 이유가 뭘까요? For one thing, 한 가지는 뭐뭐 할 때 시계가 세팅되었을 때, 이것도 수동태예요. 이 set는 3단 변화 자, 아이고, 3단 변화 자체가 set, set, set예요. 그래서 이게 pp가 되는 거고요. 시계가 10시 10분에 세팅되었을 때 두 개의 시계 바늘은 resemble이 뭐뭐를 닮았다란 뜻이에요. 뭐랑 닮았어요? Smile, 웃는 모습하고 닮았대요. 다시 볼게요. 시계가 10시 10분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웃는 모습하고 닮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것은 웃는 모습을 닮은 그 시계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것은 만들어요. 고객들로 하여금 feel happy, 행복하게 느끼도록 만들어준대. 진짜? 10시 10분으로 세팅되어 있는 시계 보면 그게 웃는 모습이라서 행복해져요, 고객들이? 아무튼 그렇게 느끼게 만든대요. 그리고 이것은, 이게 되게 조금 중요한데 컴마 다음에 나오는 관계대명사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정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얘는 해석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요렇게 해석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것은 만듭니다. 고객들로 하여금 행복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그것은 이끌 수 있어요. 더 많은 판매로 이끌 수 있습니다. 고객들이 이 10시 10분 요것을 웃는 표정으로 간주하고 기분이 좋아지면서 그 시계를 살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0시 10분으로 세팅을 해 놓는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또 다른 첫 번째 이유고요. 또한 이제 두 번째 이유야. Keeping the clock 할 때 ing. 우리 문장 첫머리가 ing로 시작이 되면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어요? 첫 번째, 뒤에 동사가 있으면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한다고 했죠. 동사가 없이 컴마로 끊겼으면 일단은 분사구문인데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면 좋다고 했어요. 이것도 지금 정리 안 돼 있는 학생들은 그 영상 잠시 멈추고 일 그대로 잘 옮겨 적으세요. 여기는 ing로 시작되는데 뒤에 보니까 ensures 라는 동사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Ing로 시작되고 동사가 있으니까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해야 되죠. 그러면 keeping the clock, clock을 10시 10분으로 세팅해 놓는 것은 ensures, 확실하게 보장해 줍니다. 뭐를 보장해 주는 거예요? That 지금 이 2강의 첫 번째 지문만 하더라도 엄청 많이 등장을 하고 있죠. that이. 그러니까 이 문장 중간에 나오는 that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는 꼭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질문을 하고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뭐를 보증하냐면 both hands, 두 개의 시침, 분침 하는 시계 바늘이 visible to customers, 고객들에게 더 잘 보이도록 한대요.
만약에 they are moved, 그들이 이동을 한다면 12시로. 12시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시침하고 분침하고 겹치잖아. 예를 들어서 12시로 이동을 하면 하나의 바늘은, 시계 바늘 하나가 would be covering, 덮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시계 바늘을. 그러니까 10시 10분 하니까 시계 바늘이 두 개가 잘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시계 가게가 시계를 판매하기 전에 10시 10분에 세팅을 해놓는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될 때까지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요. 혹시 이해가 안 가거나 뭐 문장 분석이 좀 어려운 부분은 다시 한번 꼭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